안녕하세요. 세상을 동그랗게 살아가는 동글동글입니다. 오늘은 동대구역 근처에 있는 카페 인문공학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도 카페 인문공학을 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른 곳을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근처에는 유명한 카페가 두 개나 더 있어요. 그때 간 곳도 분위기가 좋았지만 여기 가보니까 왜 유명한지 알겠더라고요. 자칫하면 그냥 지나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주택을 개조한 것처럼 생겼거든요. 그냥 봤을 땐 딱 주택입니다. IMGH, 인문공학이라는 그런 간판만 없었으면 저 역시 그냥 지나갈 뻔했어요. 여기는 지어진 지 꽤 됐습니다. 요즘 동대구역에 Do Not Disturb와 같이 새로운 카페가 조금씩 더 들어오고 있어요. 그 앞에 주차장 공터도 카페가 들어올 것처럼 완전히 파 뒤집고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핫한 곳들 사이에서도 여전히 입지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인문공학의 매력이 무엇인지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날 좋을 때 간 게 신의 한 수였어요. 근데 사실 날이 어두울 때 가도 그대로 분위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택을 개조한 거라 날이 흐리든 맑든 통창으로 보이는 그 풍경이 더욱 정겹게 느껴졌어요. 세련된 느낌도 있지만 약간 레트로한 분위기에 단정한 인테리어는 제 취향이었습니다. 들어가니까 약간 마당이 펼쳐져 있고 그 옆에는 자판기가 있었어요. 그냥 음료를 팔 줄 알았는데 굿즈들을 팔고 있더라고요. 배지라든지 엽서라든지 그런 아기자기한 물품들을 팔고 있었습니다. 가격은 좀 있는 편이었지만 조금만 제작을 해가지고 소수로 판매하는 그런 대학생 아이디어 물품 같은 느낌으로 있었어요. 이 카페가 인상이 깊다면 그 굿즈들을 사가지고 기억을 보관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마당은 포토존처럼 쓰이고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이것저것 사진을 찍고 가시더라고요. 그렇게 주택집으로 올라가면 카운터가 바로 보입니다. 그 옆에는 디저트를 고르는 곳이 있는데 디저트가 눈에 들어오기도 전에 깔끔한 메뉴판이 먼저 눈에 띄었어요. 복잡한 듯 하면서 복잡하지 않습니다. 커피류는 원두를 고르게 되어 있고 논커피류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메뉴들이 있어서 보고 땡기는 걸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과 말차 슈페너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크림 브륄레도 주문했어요. 아메리카노는 4,500원이었고 말차 슈페너는 5,500원이었습니다. 가격은 무난한 듯 합니다. 디카페인 커피는 조금 향이 약하다는 평이 있더라고요. 아메리카노는 친구가 마셨기 때문에 저는 맛은 잘 모르겠네요. 요새 카페인을 너무 많이 섭취한 듯해서 말차 슈페너를 시켰는데 괜찮았습니다. 좀 많이 달지만 부드러움이 살아있고 말차의 진한 것도 잘 느껴졌어요. 적당히 무난한 말차 슈페너였습니다. 크림이 미끈미끈하지 않고 동물성 크림을 쓴 것처럼 부드러워서 핸즈커피에서 내린 크림을 먹는 것과 조금 유사하더라고요. 물론 맛은 핸즈커피가 조금 더 있기는 했습니다. 조그만한 잔에 나와서 금방 마실 수가 있었어요. 양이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크림 브륄레는 나오자마자 위를 깨먹어야 돼요. 요즘 핫한 디저트죠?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계란을 찜하는 것처럼 그렇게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나오는데 그냥 보기에는 진짜 계란찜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나오고 나면은 푸딩이 되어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그치만 댓글들을 참고했을 때 조금 온도나 혹은 농도를 잘못 맞춰서 아주 보들보들한 계란찜이 되었어요 라는 말이 많은 걸 보니까 아무래도 전문점에서는 특별한 비법이 있는 듯 합니다. 굳이 저는 집에서 만들어 먹지 않으려고요. 위에는 설탕 카라멜 코팅이 입혀져 있는데 숟가락으로 탕탕 치면 유리처럼 톡톡 소리가 나요. 그거를 힘줘서 딱 깨고 나면 그때부터 밑에 있는 부드러운 크림들과 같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엄청 달지 않았거든요. 위에 설탕을 입혀놔서 그런지 아래쪽에 있는 건 부드럽기만 부드럽고 달기를 많이 줄여놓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맛의 밸런스가 잘 맞았어요. 말차 슈페너보다 크림 브륄레가 좀 더 인상적이었습니다. 인테리어에 대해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리를 잡고 앉았는데 view가 멋있었다고 했잖아요. 사진도 엄청나게 잘 나옵니다.
통창도 통창이거니와 테이블 사이의 거리도 꽤 있고 그리고 감각적으로 배치되어 있어요. 모서리에 기역자로 의자가 놓여 있어서 얼굴을 보고 이야기하기도 좋았고 공간 활용도 좋아 보였습니다. 탁자는 좀 낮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먹기가 조금 불편은 했어요. 하지만 감성으로 온 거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면서 즐기면서 먹었습니다. 만약 공부를 하러 오시는 분이 있다면 굉장히 카페가 안 맞으실 것 같아요. 딱 커피 마시면서 수다 떠는 그런 곳이에요. Hot place인지 연인들도 많고 또 패션 피플들도 좀 많아 보이고 아무래도 젊은 분들 위주로 많이 오더라고요. 하얀색보다는 약간 아이보리색의 목조로 인테리어를 하였습니다. 1층도 있고 2층도 있는데 저는 2층에 착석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정집과 새로 나온 트렌디한 카페 그 사이 어딘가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목조 계단은 오래된 부잣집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앞이 막혀있는 나무 계단이고 유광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마치 할머니 집에 있을 것 같은 계단인데 그게 요즘 유행하는 레트로랑 맞물려서 굉장히 트렌디하게 느껴집니다. 햇살이 들어오는데 약간 옆으로 피해가지고 커피를 살짝씩 마시고 있으니까 정말로 오후가 여유롭게 느껴지더라고요. 전체적인 평을 해보겠습니다. 아메리카노 맛평 3.8. 제가 먹지는 않았지만 친구가 나쁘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말차 슈페너 맛평 3.7, 크림 브륄레 맛평 4, 분위기평 4.5, 위생평 5, 친절도평 5를 드리겠습니다. 커피 쿠폰도 발급하는 것 같으니까 잊지 말고 스탬프를 찍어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에도 한 번 더 방문할 의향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